안녕하세요, 길박사입니다. 칠월 이십팔일인가요? 자, 오늘 수요일입니다. 수요일. 현재 시간 네 시 오십 분 정도 됐고요. 집에서 나와서 지금 평택으로 이동하려고 아, 준비를 하고 나왔습니다. 자, 오늘 제가 여수로 갈 건데요. 자, 여수 어디로 갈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여수 어디로 갈지 모르겠고 그냥 좋은 데로 떨어지길. 이건 뭐 제주도로 가는 그런, 어, 탁송이 아니기 때문에 어, 누구, 누구에겐가 개인에게 전달되는 그런 렌트카를 제가, 아, 탁송을 하는 겁니다. 어디로 갈지는 몰라요. 좋은 데로 가길 바랄 뿐입니다. 자, 오늘 하루, 아, 즐거운 하루를 또 만들어 봐야 될 텐데, 아, 날씨 더워가지고 우리 사장님들 밤에 일하시기 힘드시죠? 아, 정말로 힘드실 것 같아. 일이라도 많으면 좋은데 일도 없고 다들 고전을 하고 계신 것 같은데, 물론 그 중에는 또 이렇게 일이 잘 돼서 즐거운 하루를 보낸 분도 계실 것이고, 또 일이 안 돼가지고 짜증나는 하루를 보낸 분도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하루, 어, 또 후덥지근한 뭐 이렇게 날씨가 이어질 텐데요. 즐겁게 하루를 또 보내시길 바라면서 저도 오늘 하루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어떤 하루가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아무도 모르는데 열심히 한번 그냥 해보겠습니다. 그러시고 뭐 이렇게 탁송 일을 하면 뭐 돈이 된다 안 된다 이런 말씀 많이 하시는데요. 뭐 안 될 수도 있고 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양면의 칼날을 가지고 있는 그런 일인 것 같습니다. 일단은, 어, 많이 응원을 해주시니까 힘 받아가지고 열심히 한번 또 계속 달려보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어, 오늘 하루 같이 가시죠. Let's go! 우우. 네, 시간은 지금 여섯 시 오십 분입니다. 지금 평택역 도착을 했습니다. 평택역. 아, 이쪽에 그 이 번 출구로 나가서 뭐 군도 포차인가? 군이 포차인가? 뭐 그쪽 앞에서 만나기로 했는데요. 일곱 시 반에 만나기로 했어요. 이게 그 오시는 기사분이 한 이십여 명쯤 된다고 하는데, 이제 한 분이라도 더 늦게 오시면 또 늦게 출발하게 되겠죠? 일단은 최대한 빨리 갔으면 하는 마, 마음이에요. 사실 이 콜이 일곱 시 반에 여기서 출발이라고 써 있어서 <laughs> 잡긴 했는데, 여기서 포승까지 이동하는 시간, 그리고 포승에서 또 뭐 이렇게 차 출발하면서 점검하고 출발하는 시간 하면 아홉 시 반 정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별로 효율적이지는 않은 것 같아요. 에이, 모르겠어요. 가보는 거지 뭐.
네, 시간은 지금 두 시 이십오 분 정도 됐습니다. 두 시 이십오 분. 지금 여기 순천 시외버스 터미널인가요? 여기가? 뭐 그쪽인 것 같아요. 아, 손님한테 차 인계해주고, 그, 이 롯데 렌터카나 막 이런 부분들은 서류나 뭐 인수증 작성 막 이런 것 때문에 도착해가지고 짧은 시간에 그걸 해결해야 되다 보니까 조금 정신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영상이 좀 이렇게 <laughs> 좀 진행이 좀 안 되는 그런 부분들이 좀 있는데 좀 어려웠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저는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랐어요. 그 차를 받아가지고 번호판도 제가 달고 세차도 제가 하고 놀랐습니다. 이 시스템 별로 마음에 안 들기는 하는데 어떻게 이렇게 시스템이 됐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지금 입장에서 무조건 뭐 이건 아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건 안 좋은 거다 라고 얘기하기가 상당히 좀 어려운 부분이 좀 있습니다. 제가 경험이 없다 보니까. 그래서 감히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고요. 아무튼 오늘 차 받아가지고, 아, 스타렉스 신형인데 스탈리아인가? 스탈리아 십일 인승. 아, 이게 십일 인승은 백십 킬로미터 속도 제한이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밟지도 못하고 국도로 절반 오고 고속도로로 절반 왔습니다. 운행시간 한 네 시간 삼십 분? 그 정도 걸린 것 같아요. <laughs> 뭐 장거리 운전은 그닥 이렇게 좀 이렇게 어렵지 않게 제가 하고 있어서 그 뭐지? 크루즈 기능 이용하면 편하게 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 크루즈 기능이 있다면 크루즈 기능을 사용해서 운행을 하고 있어요, 저는. 자, 그리고 지금 오던 중에, 아, 제가 올라가는 콜을 하나 잡았어요. 잡고 나니까 좀 후회가 됐는데 이미 약속을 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 콜은 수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그 콜은 세 시에 출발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지금 여기 순천 시외버스 터미널 인근으로 제가 넘어왔고요. 아, 세 시까지 이제 손님을 만나기로 했습니다. 출발지 손님이죠. 그래서 인수인계를 받아서, 아, 청라로 이동을 할 건데 청라까지는 시간이 꽤 걸려요. 보니까 내비게이션으로 뭐 빨리 가더라도 다섯 시간 뭐 이렇게 걸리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시간이 꽤 걸리고 세 시에 출발해서 뭐 다섯 시간이면 몇 시야? 여덟 시잖아요. 좀 부담스러운 시간이긴 한데 일단 오늘도 집에 가서 잠을 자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굳이 뭐 외박을 뭐 일부러 할 필요는 없죠. 갈 수 있으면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일단 가겠습니다. <laughs> 자, 이쪽에 아, 이제 한 삼십 분 정도 시간이 있는데 여수 짬뽕이라고, 짬뽕 뭐 맛집이라고 그러는데 모르겠습니다. 한 먹자가 좀 있긴 있는데 밥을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밥 먹고 아, 출발하면서 아, 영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이 가시죠. 고고! 아. 고속도로에 아주 배가 떠 있네. 배가 떠 있어. 아, 트레일러 이 저기 이 차에서 지금 떨어져 내려가지고 다행히 큰 사고 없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와, 위험할 뻔했습니다. 여기서 또 큰일 날 뻔했어요, 진짜. 자, 고속도로로 지금 진입했습니다. 청라로 이동하면서 진행하겠습니다. 네, 길박입니다. 자, 현재 시간은 일곱 시 삼십오 분입니다. 제가 웬만하면 청라 들어가서 아, 영상 마무리를 하고 아, 집에 가면서 어, 이제 편집을 해가지고 아, 영상을 올려드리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요. 지금 여기 어디냐, 안산 지났어요. 안산 지나가지고 아, 서창 제이씨 가는 길입니다. 차가 뭐 거의 한 이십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 정도 수준으로 조금 움직이고 있고요. 지금 이쪽에서 청라까지 가는데도 한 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영상을 좀 마무리할까 하고요. 음, 카메라를 켰습니다. 오늘 새벽 출발 좋았습니다. 사-, 신선했고요. 그리고 좋은 경험을 했어요. 사실 좋은 경험을 했고, 어, 거기가 이제 그 롯데 렌터카, 롯데 렌터카, 아, 이제 뭐 차 보내주는 뭐 센터 같아요. 그래서 세 개, 세 군데가 있더라고. 포승 쪽에 세 군데가 있어요. 청북센터, 음, 포승 일 센터, 이 센터 세 군데가 있어서 오늘 일 센터에 가서 차를 받아가지고 운행을 했는데요. 뭐 여수까지 간 건 그렇게 나쁘진 않았습니다. 나쁘진 않았는데 여수에서 이렇게 아 밀리는 데까지 올라오는 게 아닌데 그냥 오늘은 그냥 집에 가서 또 한번 자볼까? 뭐 이런 생각이 들어서 불현듯 이 콜을 잡게 됐는데 패착인 것 같습니다. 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렸고 좀 뭔가 마음이 좀 지치는 그런 코스였던 것 같아요. 지금 다음에 만약에 그 시간에 이런 콜이 뜨면 뭐 가격이 엄청나게 좋지 않은 이상에는 잡지 않겠습니다. 이 십이만 원에는 올 콜이 아니네. 이렇게 경험을 해봐야 맛을 알지. 똥인지 된장인지 맛을 봐야 맛을 알죠.
오히려 청라 갈 바에는 송도가 더 낫지 않았나. 어? 송도면 여기서 이제 그 막히기 전에 제삼 경인 타가지고 들어가면 되니까 그럼 또 금방 가잖아요. 송도가 더 낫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들고요. 조금 아쉽습니다. 오늘은 조금 아쉽고, 그래도 오늘은 <laughs> 우리 사장님들이 자꾸 얘기하시는 아, 외박 경비가 안 들어서 어, 그런대로 뭐 고생은 했지만 수입이 조금은 있었던 그런 하루가 될 것 같고요. 청라 가서 또 혹시 합니까? 화곡동, 신월동 하나 뜰지 <laughs> 뭐 그럴 수도 있고요. 조금 지쳐가지고 멘트가 조금 아, 부드럽게 나가지 않네요. 지금 보니까 제가 조금 불편해요. 사실은 조금 불편해요. 그래서 음, 여기까지 할 거고요. 아, 그리고 그 아까 식사는 거기서 뭐 여수 짬뽕, 여수 대표 짬뽕이라고 그래서 들어가서 먹었는데요. 사실 되게 맛있었습니다. 되게 맛있었고요. 다시 가도 될 정도로 맛있었어요. 제가 여태까지 먹어본 짬뽕 중에서는 그래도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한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아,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짬뽕집이라고 <laughs> 생각이 돼요. 그래서 가격도 뭐 그닥 비싸지는 않았고, 음, 칠천오백 원, 공깃밥 천 원, 그래서 팔천오백 원 결제를 하고 왔습니다. 그리고 뭐 굴짬뽕하고 여러 가지 짬뽕이 있었는데요. 그냥 기본 메뉴로 한번 시켜서 먹어봤어요. 괜찮았어요. 나름대로 괜찮았어요. <laughs> 먹방을 좀 제대로 찍으려고 그랬는데 뭐 카메라가 엎어지는 바람에 제대로 찍지는 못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송도를 출발해서 오게 되는데요. 사실 십이만 원, 뭐 작은 금액은 아니죠. 사실은 작은 금액은 아닌데 이게 지금 길만 안 밀리면 그럭저럭 쓸만한 콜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기서 길이 밀려서 쓸데없이 한 시간이라는 시간이 소비가 되니까 조금 많이 아쉽다 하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지금 운행하는 차량은 케이 세븐인데요. 좀 구형이에요. 그래서 어, 시트 바람도 안 나오고 에어컨은 빵빵하게 나오는데, 그리고 크루즈 기능이 아, 이렇게 차선 이탈 방지도 안 되고 이렇게 전면만 바라보면서 그냥 속도만 내, 속도만 맞춰서 가는 그거라서 조금 이렇게 피곤할 때 그냥 풀로 쓰기에는 조금 아쉬운 감이 있었습니다. 요즘 신형이 아니다 보니까 아, 뭐 그런 작용이, 작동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자, 좀 말이 좀 껄끄럽게 나가는데요. <laughs> 아무튼 아쉽지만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은 아직 예약콜을 못 잡았고요. 못 잡았다기보다는 아, 적극적으로 대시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내일은 아마도 제가 푹 자고 푹 자고 아, 오후에 나가지 않을까 싶어요. 오후에 나간다 하면 한 열두 시나 한 시쯤 나가서요. 아, 시내권 탁송 삥바리를 좀 하다가 대리를 좀 해볼까, 대리를 좀 하다가 또 저녁 콜, 저녁 때쯤 다음날 예약을 잡고 아, 일찍 들어와서 어, 쉬는 걸로 이렇게 한번 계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간만에 대리 한번 해볼까요? <laughs> 우리 사장님들 대리기로 빨리 오라고, 빨리 오라고 막 자꾸 재촉하셔가지고 어떻게 내일 시간 되면 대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 감사하고요. 끝까지 여기까지 시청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댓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필승!